제가 즐겨 듣는 유튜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매일 먼지 같은 성공을 해라. 네, 안녕하세요. 윤환입니다. 아, 저의 서른다섯 번째 산은 동두천에 있는 소요산이에요. 사월 이십일일 여덟 시 오 분 지금부터 등산 출발할게요. 출발! 한 달 만에 산을 타고 있습니다. 삼월 이십 며칠에 타고 오늘이 사월 이십일일이니까 거의 한 달. 제가 서울 독립영화제 지원사업 준비하느라 쉬는 날 산을 못 탔어요. 산도 중요한데 우선 제 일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번에 서울 독립영화제 단편 부문에 지원사업 한번 넣어보려고 단편 시나리오도 쓰고 그리고 뭐 서류도 작성하고, 처음 해보는 거여서 서류 작성하는 것도 꽤 걸리고 또 단편 시나리오도 없는 상태에서 만들다 보니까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무사히 잘 지원사업 신청하고 서울 쪽 산들 바쁠 때 탈로 남겨놨는데 지금이 딱 그 시기여서 산 타러 왔습니다. 어제까지 알바 계속하고 오늘 하루 쉬네요. 산 타고 또 저기 인천에 세 시까지 공연 보러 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좀 타이트합니다. 이제 날이 많이 풀렸는데 어제까지 비 오고 해서 좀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추우려나 했는데 다행히 안 추워서 반팔과 올해 첫 반바지를 입었어요. 너무 행복해요. 반바지 입었더니 너무 시원해요. 그리고 양말은 유명한 양말이에요. 씨이피 양말인데 스포츠 양말계에서 조금 고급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트레일 러닝 하시는 영우경님이 추천해 준 건데 얘가 기능성이어서 종아리 근육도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피로 회복도 이렇게 좀 압박이 돼서, 제가 요즘에 러닝을 하는데 종아리 근육이 예전에 다친 적이 있어가지고 좀 무리가 돼서 카프 슬리브? 그 종아리에만 차는 그 스타킹 같은 거를 신고 뛰거든요. 그랬더니 확실히 근육을 잡아줘서 덜 아프더라고요. 그러다가 근데 영옥 형님이 이게 좋다 그래서 이걸 추천해줘서, 하, 너무 비싸갖고 그 양말이 막 한 팔, 구만 원 해요. 기능성 양말이라. 하, 살까 고민하다가 다행히 중고나라에 새 상품 해서 삼만 팔천 원? 하고 삼만 팔천 원에 구매해서 오늘 처음 신어보네요. 저도 처음에 카프 슬리브 차고 종아리가 너무 압박되니까 피가 안 통해서 좀 불편하지 않을까 했거든요. 오, 신고 뛰어보니까 진짜 신세계예요. 종아리가 안 아파요, 다행히. 이게 딱 근육이 흔들리는 걸 잡아줘서 그런지 뭐 달리기나 등산할 때 종아리 근육이 저처럼 아프신 분은 카프 슬리브나 이런 양말 한번 신어보세요. 압박이 돼서 확실히 덜 피로하고 피로도 풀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요즘에 또 큰일이 났습니다. 달리기가 좋아져서 매일 뛰고 있습니다. 지금 진짜 달리기를 싫어했는데, 아, 처음에는 막 그 숨 답답하고 이런 것 때문에 러닝이 너무 싫었거든요. 범석영이 그랬나? 러닝을 하면 뭔가 고요해지고 명상하는 느낌이라고. 근데 그 느낌을 좀 알 것 같아요. 러닝할 때는 노래도 안 들어요. 그냥 뭔가 평온해져요. 이렇게 차 소리 듣고 막 새벽에 사람들 소리 듣고 내 걸음소리 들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새벽에 고요함을 느끼려고 뛰는데 너무 좋아요. 진짜 제가 달, 달리기를 좋아하게 될지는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좋습니다. 지금은 등산보다 좋아요. 등산에 이렇게 오는데, 산까지 오는데 수고스러움이 있는데 달리기는 그냥 신발 신고 새벽에 일어나서 그냥 나가기만 하면 되니까. 달리기에 지금 강박이 좀 생기기 시작했어요. 매일 달리기. 속도는 느려요. 보통 잘 뛰시는 분들이 뭐 오 분대, 일 킬로미터에 오 분대 나온다고 하던데 저는 일 킬로미터에 육 분대? 근데 뭐 속도는 저한테 중요하지 않아서 뭐 누구랑 경쟁하려고 뛰는 게 아니고 하루의 시작을 그 달리기를 뛰면서 뭔가 명상으로 시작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나에 대해서 뭔가 하루를 생각하면서 시작하게 되니까. 그래서 요즘에 러닝에 빠지고 또 내년에 울트라 마라톤을 도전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에게 큰 선물을 하나 했습니다. 요즘 가민의 포러너 구육오. 올해 들어서 저에게 제일 큰 선물 아니었나. 너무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러닝 할 때마다 기록도 재주고 또 얘만 들고 딱 나가도 되니까 핸드폰 안 들고 가도. 저번 주부터 거의 제가 나가는 알바가 성수기가 시작돼가지고 조금 바빴거든요. 그래서 저번 주도 바쁘고, 근데 이번 주는 좀 지옥주였어요. 사일구 행사, 전야 행사가 있어서 철야로 무대를 세팅을 해야 돼서 좀 수목금은 조금 피곤했어요. 그 중간중간에 운동도 해야 되니까 십팔 일 새벽 일을 시작해서 십팔 일 아침 아홉 시 반까지 일을 하고 집에 들어가는 김에 헬스장에 내려서 한 시간 운동하고 팔 킬로미터를 뛰고 집에 가서 개트 산책을 시키고 두 시간, 두 시간 자고 또 할 거 하고 저녁에 알바로 와서 새벽 두 시 반까지 또 일을 하고 집에 들어와서 삼십 분을 자고 개트 산책을 하고 또 한 육 킬로미터를 뛰고 그 다음에 이제 춘천을 갔다가 춘천에서 하루 일정 보내고 그 다음에 저녁에 넘어와서 한 사 일 동안 집 침대에서 잔 시간은 한 열 시간? 근데 작년보다 체력이 좋아졌나 봐요. 작년에 이렇게 되면 평소에 체력이 좋았어서 좀 골골댔거든요. 근데 지금 중간중간에 쪽잠도 많이 자고, 그리고 제가 별명이 오 초 잠이라 저는 한 오 분만 누워있어 자거든요. 오 분도 잘 수 있고 십 분도 잘 수 있고, 집에서 자는 시간은 적었는데 대중교통이나 차에서 깔짝깔짝 잘 잤어요. 그러면 좀 괜찮아져서. 그리고 저에게 또 핫식스가 있으니까 핫식스를 먹으면서 잘 버텼고, 그 지옥 스케줄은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 주는 그렇게 빡세진 않아요. 저번 주에 비하면, 이번 주에 비하면. 그래서 뭐 충분히 할 수 있죠. 작년보다도 지금 이 행사 성수기 때 바쁘게 또 제 개인 일정까지 껴넣어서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산도 타야 되니까. 근데 아, 작년이었으면 힘들어서 아, 너무 힘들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산 타고 요즘에 또 뛰면서 이상한 그 변태적인 심리가 생겼어요. 그래, 씨, 더 힘들어라, 씨. 내가 지나보자 한번. 어? 그래. 그리고 막 그 힘든 걸 이겨냈을 때 뭔가 그 성취감도 너무 크고, 뭐 비록 잠은 많이 못 잤지만 그래도 해야 될 건 다 하면서 그게 더 좋아요. 잠을 좀 더 자서 하고 싶은 걸 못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잠을 좀 줄이고 피곤하더라도 해야 될 거 다 하고 누리는 성취가 지금은 더 큽니다. 이렇게 뭔가 산을 타면서 힘든 거를 계속 넘다 보니까 그런 약간 내성이 생겼나? 아니면 그 힘든 거 뒤에 찾아오는 그 보상 같은 성취감에 중독이 됐나? 요즘에는 다이어트 중이니까 등산하면서 수분도 잘 채우려고요. 비씨에이에이 아미노산이에요, 아미노산. 저도 예전엔 지는 걸 싫어해서 다른 사람들이랑 경쟁하는 거를 신경 쓰고 즐겼거든요. 다른 사람보다 더, 다른 사람보다 더. 확실히 이 반년이라는 시간 동안 산도 타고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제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요즘에는 그 다른 사람들과의 경쟁이 완벽하게는 아니겠지만 점점 의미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냥 내가 나를 이기고 싶지 남한테 이겨서 뭐가 그 잠깐은 좋겠지만 결국은 그 만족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나를 이기자. 어제보다는 좀 더 한 걸음이라도 더 나아가거나 어제 나보단 뒤처지지 말자.
천천히 가도 좋으니까. 그래서 달리기 뛰는 것도 뭐 속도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해요. 내가 내 페이스대로 가는 거니까. 시간을 단축해서 얻는 기쁨도 있겠지만 지금은 아니 계속일 수도 있는데 속도보다도 얼마나 내가 원하고 멀리 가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멀리 멀리 열심히 조금 조금씩. 제가 즐겨 듣는 유튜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매일 먼지 같은 성공을 해라. 먼지가 그날 그날 쌓일 때는 안 보이잖아요. 근데 그 먼지가 계속 계속해서 쌓이면 나중에 먼지가 쌓였을 때 이렇게 엄청난 먼지가 쌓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일 먼지 같은 성공을 하려고 해요. 하루에 내가 정한 규율 규칙을 하나씩 내 미션을 이뤄갈 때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칭찬도 해주고. 그래서 요즘에 너무 피곤하지만 심심하지 않게 하루하루가 너무 즐겁게 행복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뭐 저라고 잠이 없어서 안 자도 괜찮아서 안 자는 건 아니니까. 내가 하루에 뭔가 절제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편, 쉬운 게 잠이고, 잠을 줄이면 내 시간이 늘어나는 거니까. 또 요즘처럼 술을 안 먹으면 또 하루에 내 시간이 또 늘어나니까. 그래서 그 시간 동안 하고 싶은 걸 채우려고요. 이 스케줄이 다른 누군가 봤을 때는 아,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뭐 저한테는 무리가 아닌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다는 그 체력에도 감사하고, 시간이 진짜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다른 그 어떤 가치보다. 요즘에 좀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요. 아, 이제 진짜 봄이네. 시원한 것 같아요. 아, 요즘에 유튜브 편집할 시간이 좀 부족하긴 하네요. 지금 사월 이십일일인데 그래서 조금 조금 틈날 때마다 하고 있어요. 삼십 분, 십 분이라도 막 그냥 대충 올리고 싶진 않더라고요. 산 타는 거에 내 진심이 담기는 거니까. 그래서 조금 늦더라도 차근차근 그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냥 일주일에 하나씩 무조건 올리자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퀄이 떨어진다면 의미가 많이 퇴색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진심을 담기 위해서 좀 걸리더라도 천천히 편집해서 올리려고요. 오늘은 간만에 공연 보러 가요. 저기 세 시에 부평 아트센터에서 저희 노소연 배우님의 공연이 있습니다. 산을 너무 늦게 타면 안 돼요. 후딱 타고 그리고 내일부터는 또 알바. 알바 스케줄을 볼 때마다 아, 돈 벌리는 소리가 <laughs> 좋았어. 하나씩 내가 사고 싶은 걸 살 수 있구나. 비록 이 아이를 처음 살 때는 고민했지만 이 아이가 부담되지 않을 정도로 계속 알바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 원래 액세서리 같은 거 차는 거 안 좋아하는데 얘도 차다 보니까 이제 습관 들어서 안 차면 좀 허전하더라고요. 공주봉 삼백 미터. 아, 진짜 좋다 봄산. 이제 다이어트가 이십오 일 남았네요. 백이 일 목표로 했는데 오늘 칠십팔 일 차예요. 금주도 칠십팔 일 차. 올해 목표는 한 달에 두 번만 술 먹어보려고요. 아예 금주를 제가 그것까지는 못 지킬 것 같고 그렇게 한번 또 계획을 잡아보려고요. 다이어트가 끝나도 새벽 러닝을 계속 하려고 해서 술 먹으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러닝을 뛰고 싶으니까 지금은 러닝이 좋으니까 그래도 좋아하는 술을 좀 더 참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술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아, 일주일에 한 달에 두 번. 가뜩이나 잠도 안 자서 제 간이 지금 피곤해하고 있는데 술까지 많이 먹으면 천천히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요즘은 막 잠도 많이 못 자고 하니까 오버페이스 하면 안 돼요. 우선 일 차 목적지 공주봉 올라왔네요. 아, 멋있다 여기. 지금 공주봉 몇이야? 일 점 이 킬로미터, 일 점 이 킬로미터 가면 의상대. 공주님은 여기다 두고 갈게요. 와, 거의 삼 주, 사 주 만에 산 타는데 이 딱 산 타고 흘리는 땀에 이 뭔가 쾌감이 있어요 진짜. 러닝 했을 때 느끼는 이 그거랑 다른 이 산 위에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땀 딱 흘려서 그 시원한 느낌. 그러니까 이 기분이 좋아요. 막 힘들게 올라와서 딱 뭔가 편안해지는 느낌. 그리고 또 참아내고 내려가는 느낌. 지금은 그냥 여유롭게 다치지 않게 오버페이스 하지 않게. 와, 멋있다. 이야, 멋있죠? 푸릇푸릇 푸릇. 어제 비와서 구름도 많아서 이쁘고. 가는데 호박벌 같은 게 있어서 도망쳤어요. 나한테 꿀냄새가 나나. 의상대 팔백 미터. 그래도 오늘 컨디션이 괜찮네요. 밥 먹고 와서 그런가? 아니면 간만에 잠을 그래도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잔 것 같은데? 다 왔다. 도안 선주씨 예쁜 사랑하세요.
하, 좁게 힘들다. 아까 수연이 공연 얘기했는데 수연이가 하는 공연은 화염이에요. 화염. 영화 그을린 사랑의 원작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수연이랑 산 탈 때도 그을린 사랑에 대해서 듣긴 했었는데 뭔가 이렇게 인지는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성수에서 일할 때 제가 그 감독의 단편 영화를 우연히 봤는데 어, 좀 충격적인 거예요. 어, 이 감독 뭐지? 했더니 그 감독이 듄 감독이더라고요. 그래서 형님들이 그을린 사랑이 진짜 명작이다 봤거든요. 근데 그때 수연이가 올린 게시글을 하나 봤더니 그 화염이 그을린 사랑의 원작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좋더라고요, 영화. 반전도 좋고 잘 모르지만 그 감독의 영상 기법 이런 것도 너무 좋았고, 예전에는 제가 영화 같은 거 보면 연기에 이렇게 좀 포커스를 맞춰서 봤다면 지금은 연기도 연기인데 구도를 조금 관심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단편 영화를 만들려고 하니까 아, 이럴 땐 이런 구도에서 보여주고 어디는 버리고 이러는구나 이런 걸 조금씩 관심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화염 기대되네요. 의상대 이백 미터. 아마 저 데크 계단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저번 주에 시청 광장에 이제 무대가 하나 설치돼 있거든요. 데크. 이제 오 년 동안 거기에 이제 고정해 놓고 쓸 계단형 데크가 돼 있는데 그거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데크를 올라가고 있는데 이걸 하나씩 커팅해 가지고 무대를 만들었는데 시청에 꼴도 보기 싫어요. 이게 다 규격 맞추고 해야 돼서 막 현장에서 다 커팅해서 또 맞춰보고 안 맞으면 또 자르고. 시청 광장에 있는 데크를 가시면 이제 저를 생각해 주십시오. 저희 팀들이 만든 겁니다. 그래도 끝났네요, 시청. 안 끝날 것 같았는데. 아, 백대명산 서른다섯 번째 산 소요산 완등했습니다. 지금 한 시간 이십사 분. 난 될 거다. 난 될 거다. 이번에 꼭 될 거다. 마크투.
가벼워요.
글쎄요, 가볍게 다른 액션캠 안 써봐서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아, 무게가 좀, 이게 고프로인데 비슷하네요.
아, 비슷한 것 같긴 하네요.
아, 얘도 바로 그 클라우드 같은 거로 연동되나요?
클라우드는 이제 저 화질로 그냥 핸드폰으로 와이파이 통신으로 해가지고 아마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럼 아예 컴퓨터로 옮겨야지.
네. 네, 컴퓨터 올려, 옮겨야지 작업하기가 좀 편할 거예요, 공량은. 네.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인데 또 집에 가서 뭐 밥 먹고 할 거 하고 공연 보러 넘어가려면 시간이 안 돼서 이 상태에서 갈림길 일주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져야겠어요. 오늘 사월 이십일일 다들 오늘 하루도 행복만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아카트!